경찰조사 변호사 성공보수 없이 계약 사례 연구 필요할까? 경찰조사 단계에서 변호사와 성공보수 없이 착수금만으로 계약하는 사례를 검토하는 것은 매우 유용합니다. 현실적으로 사건 초기 대응에서 변호사의 조력은 피의자 권리 보호와 조사 진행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착수금만 선납하는 계약 구조는 의뢰인에게 비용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변호사의 전문적 대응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례 연구를 통해 변호사의 업무 범위, 착수금 산정 기준, 조사 단계별 전략 및 법적 리스크를 사전에 이해하면 실제 사건에서 불필요한 분쟁이나 과도한 비용 발생을 예방할 수 있으며 조력의 범위와 책임 소재를 명확히 설정할 수 있어 법적 안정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다양한 사례를 분석하면 착수금만 계약 시 유리한 조건과 주의해야 할 한계점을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 의뢰인과 변호사 간 신뢰 형성과 전략적 대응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